오랜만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제가 오랜만에 라방을 킨 이유는 다른 건 아니고요. 예, 오늘 저희 작업실이고 작업을 하다가 문득 갑자기 생각이 나가지고, 아니 어제 무서운 일이 좀 있었거든요. <laughs> 무서운 건지 아닌 건지 잘 모르겠어가지고, 근데 정말 신기하게도 어제 진짜 너무 막 소름이 돋고 이게 뭐지 싶었는데 금세 잊어버리고 하루가 지났어요. 거의 만 하루가 다 됐는데 어제 새벽에 있었던 일인데 뭐였냐면, 어제 밤에도 제가 요즘에 자전거를 탄단 말이죠. 자전거를 타요. 자전거를 타고, 근데 이제 이게 중요한 게 지금처럼 막 이런 평소 이런 복장이 아니라 <laughs> 일명 그 쫄쫄이 있잖아요. 쫄쫄이. 쫄쫄이랑 그리고 헬멧도 쓰고 고글도 쓰고 마스크로 다 가리고 쫄쫄이도 입고, 또 어제 밤에 또 다시 나가가지고 한 11시쯤 나가서 한참을 서울을 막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또 여의도까지 갔어요. 여의도까지 가고 거의 양화대교까지 갔다가, 아, 이제는 집으로 가야겠다. 그래가지고 <laughs> 이제 좀 몸도 좀 힘들고 새벽 한 1시쯤 됐죠. 새벽 1시쯤이 됐고 막 그 서울 야경도 막 찍고 즐기다가 이제 사람이 거의 없어요. 그 시간쯤 되면 거의 없단 말이죠. 그리고 집에 돌아갈 때는 좀 다른 길로 가보고 싶어가지고, <clears throat> 다른 길로 가보고 싶어서 왔던 길 말고 좀 이렇게 다른 길로 해가지고 가고 있었단 말이죠. 근데 한강 길이긴 했어요. 한강 길. 한강 길이고, 그리고 가로등도 다 켜져 있고 한강 워낙 잘 돼 있으니까.
이렇게 쭉 집으로 가고 있었단 말이죠. 근데 그 한강이 11시 되면 다리에 불을 끄고, 그리고 저기 뭐야 가로등이 켜져 있어도 곳곳에 약간씩 그런 이렇게 어두움이 있어요. 어두움이 있어서 그래서 그냥 이렇게 뭐 그 이어폰 외부 소리 들리는 이어폰 이렇게 끼고 조그맣게 음악 틀고 그냥 바람 소리 들으면서 이렇게 막 달리고 있는데, 아니 내가 좀 뭘 잘못 본 건가 싶은 게 어떤 분이 약간 좀 이렇게 어두운, 하필 또 어두운 데였어. 가로등 이게 막 밝은 데를 막 다 지나서 그 가로등과 가로등 사이에 가끔 안 켜진 것도 있고 어두운 데도 있단 말이야. 근데 그 벤치에 앉아 계신 분이 막 이러고 있는 거예요, 저한테. 그래서 이게 나 혼자 이렇게 막 달리고 있다가 하필 또 막 그 강변북로 막 밑을 달리고 있는 거였어가지고 어이씨 무섭잖아. 그 하필 또 되게 어두운 옷을 입으셨고 잘 안 보였어. 얼굴도 잘 안 보이고요. 그래서 이렇게 막 자전거 타다가 사람이 너무 놀라면 이렇게 순간적으로 이게 눈을 못 뜨고 계속 이렇게 뭐지? 이렇게 막 자전거는 가고 있고 자전거는 가고 있어요. 근데 누가 봐도 계속 내 시점으로 이렇게 손을 계속 흔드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순간 얼어가지고 뭐지? 계속 이렇게 눈도 못 뜨고 완전 거기에 시선이 고정돼서 나한테 인사를 하는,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온갖 생각이 드는 거죠. 이게 나한테 인사하는 건가? 아닌가? 뭐지? 이 상황이 뭐지? 근데 이제 그분 앞을 지나갈 때 그분이 이렇게 하면서 Hi 이러는 거예요. 웃으면 빵긋 웃으면서 이렇게. 헉! 순간 소름이 돋아가지고 오 이게 뭐지? 페달을 겁나 밟았죠. 근데 한참 밟은 다음에 <laughs> 막 우악 밟아가지고 혹시나 설마 쫓아오나? 귀신인가? 싶어가지고 뒤를 돌아보니까 아무것도 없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갑자기 그 생각이 들면서 무섭네. 작업실에 동광이도 없고 불을 좀 켜고 있어야 되나. <laughs> 뭐였을까요? 아, 당연히 쫄았지.
뭐였을까? 얼굴이 기억이 안 나요. 그리고 이렇게 벤치에 막 이렇게 짐 같은 것도 막 있었던 것 같고, 그냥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다 인사를 하는 분이셨나? 그리고 무서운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, 그 예전에 제가 이제 <clears throat> 저기 처음 독립하고서 그 양재천 근처에 살았습니다. 조그만 월세방을 하나 얻어가지고 양재천 근처에, 그래서 밤마다 그 양재천을 달렸거든요. 양재천 달렸는데 밤에 이렇게 양재천 가면 사람도 별로 없고 그 <laughs> 적재 자전거인데 <laughs> 개쫄았다는 뭔데, 그 좀 양재천도 되게 어둡고 되게 운치 있어요. 무섭기도 한데 밤에 달리면은 기분도 좋고 공기도 좋고 여름에는 또 시원하고 막 이렇게 달렸단 말이죠, 밤마다. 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지 좀 얘기를 재밌게 하지? 아무튼 이렇게 막 달리다가 달리는데 어떤 그 나이 지긋하신 분 같아요. 나이 지긋하신 분 같고, 근데 너무 차림새가 그 혹시 옛날에 그 안녕 프란체스카인가? 시트콤 혹시 기억하시는 분 계세요? 그 거기에 이렇게 까만 원피스에 챙 넓은 이런 모자를 이렇게 쓰시고, 그러니까 그때도 막 이어폰 꽂고 막 달리느라 잘 몰랐는데 그 막 달리다가 정신을 차려보니까 어떤 분이 그 복장을 하고 막 허공에다가 너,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뭐 어쩌고저쩌고 막 그래서 달리다가 <gasps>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그분 거의 한 2, 3미터 앞에서 그분을 발견한 거예요. 깜짝 놀라가지고 심장 떨어지는, 근데 또 굉장히 창백하셔. 근데 주변에 나 혼자밖에 없고 막 그분은 막 너 허공에 막 얘기하고 계셔.
근데 그 후로 몇 번 더 뵀습니다, 그분을. 양재천에 이렇게 새벽에 계시던 분인데 아직도 계시나 모르겠어요. 갑자기 그 생각도 나고 어제 그 일을 겪고 나니까. 오늘따라 동강이가 일찍 퇴근해가지고 괜히 무섭게 말이죠. 아무튼 무서운. 그래서 어제 그게 갑자기 뭐였을까 이렇게 궁금증이 생기면서 무서워가지고 라방을 좀 켜봤습니다. 뭐였을까? 아무튼 뭐 좋은 밤 보내고 계시죠? 서울예대 공포썰. 서울예대 썰은 많죠. 근데 뭐 저는 직접 경험해본 건 없는데 그 서울예대 텔레토비 동산이라는 그게 있습니다. 텔레토비 동산이라는 곳에 거울이 세워져 있거든요. 거울이 이렇게 군데군데 큰 사람 키만한 거울들이 세워져 있어요. 처음에는 저 거울들이 왜 있나 했는데 물어보니까 거기 그 동산에 밤에 거기 터가 안 좋아가지고 그 귀신들이 자주 출몰해가지고 그 귀신들이 자기 모습을 보고 이승을 떠나라는 뭐 그런 의미로 거울이 세워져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을 소문을 들었습니다. 예. 그 텔레토비 동산에서 가끔 날씨 좋으면은 야외 수업도 하고 했었는데 뭐 그런 얘기들도 있고요. 근데 거기가 학교가 저기 산 저기 근처여가지고 좀 이렇게 음기가 좀 있습니다. 밤에 이렇게 안개도 좀 끼고 습한 그런 느낌도 있고 그래요. 하여튼 여러분 저기 오늘은 웬만하면 부모님이랑 주무시고요. <laughs> 저도 불 켜고 자야겠다. 찬송가 같은 거 틀어놓고 교회는 안 다니지만 아, 집에 가야 되는데 집에 갈 때 불 끄고 가야 되잖아요. 불 켜고 가야겠다 오늘.
아무튼 그래가지고 라방을 오랜만에 켰습니다. 잘 지내셨죠? 네. 비가 또 오네요, 하필. 아, 오늘 일주일 내내 비가 온다고 하는데 <laughs> 저기 건강 조심하시고요. 예, 밝은 이야기 뭐 할 게 딱히 없어가지고 뭐 불 켜면 밝은 얘기죠 뭐. 아, 또 내일 또 중요한 게 있어가지고 아침에 빡세게 운동을 하러 가야 됩니다. 중요한 스케줄이 있거든요, 내일. 아, 원래 오늘 비만 안 왔으면 좀 일찍 퇴근하고 운동을 뭔가를 좀 하려고 그랬는데 비가 오는 바람에 느낌도 좀 좋고 그래서 작업실에 늦게까지 있었는데 아, 좀 무서워지네요, 갑자기. 어제 그 얘기가, 그 얘기래. 어제 그 일이 또 생각이 나면서 예, 별일 없으시죠? 무서움에서 영감을 받기는 쉽지 않죠. 뭐 받으면 받을 수야 있겠지만 네, 쉽지는 않을 것 같네요. 내일 중요한 일이 있죠. 중요한 일이 있어가지고 아침에 운동을 좀 오늘 쉬었으니까 내일 좀 타이트하게 하고. 그러게요. 아, 오늘은 라방을 끄기가 쉽지가 않네요. 노래나 한 곡 불러드릴까요? 괜히 여기 뭔가 작업실이 더 습해지는 느낌도 들고 비가 오니까 습하겠지만.
뭐 부를까? 제일 밝은 노래가 뭐였지? 아, <clears throat> 음. 아, 어제가 뭐였을까 도대체? 뭐 모를 때는 뷰죠, 뷰. 반짝이는 가로등 사랑을 속삭이는 연인들, 술에 취한 사람들 서로에 기대 걷는 친구들.
어두운 밤 창밖 저 너머로 들려오는 노랫소리 하나 둘 불빛은 꺼지고 잠이 드는 이 밤. 갈 곳 잃은 발걸음 고요하게 잠든 이 거리 끊긴 전화 연결음 아무런 대답조차 없는 곳. 어두운 밤 창밖 저 너머로 들려오는 노랫소리 하나 둘 불빛은 꺼지고 잠이 드는 이 밤. 이젠 아무도 남지 않아. 모두 사라져. 스쳐 지나간 약속들은 모두 사라져. 라랄랄랄랄라랄랄라. 라랄랄랄라.
제가 원래 겁이 없어요. 잘 때도 불 끄고 자고. 불 끄고 자야 그 멜라토닌 나오는 거 아시죠?
Say yes. 마음을 열어줘. 시간이 지나가기 전에 우린 너무 오랜 시간을 하염없이 기다린 채로 서로를 놓쳐왔잖아. Just say yes. 핑크빛 하늘 끝없는 지평선 내게 손짓해 날 부르는 것만 같아. 떠나가기엔 더 할 나위 없는 듯해. Yeah. Hey you. 오늘이 가기 전에 아직 늦지 않았잖아. Hold my hand. 핑크빛 하늘 끝없는 지평선 이 세상의 끝에 닿을 것만 같아. 떠나가기엔 더 할 나위 없는 듯해. Say yes, say yes, say yes. 아무도 가지 못한 곳을 향해 한 번쯤 상상하던 그곳 너와 나 둘이 손을 잡는다면 우린 higher.
Say yes. 네 마음을 열어줘. 오늘 이 시간이 지나가기 전에. 여러분 좋은 밤 되세요. 안녕.